안녕하세요. 여러분 곁에 작은 바람, 미소바람입니다. 하데스2가 정식 출시된 이후로 한동안 재밌게 플레이를 하고 있었는데요. 하데스에서는 전투가 끝날 때마다 재화를 모으거나 신이 주는 세 가지 축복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되는데 이게 좀 익숙해지니 결국 하던 것만 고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색다른 경험을 위해 선택의 자유를 포기하고 무조건 첫 번째 칸에 있는 축복만 받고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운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처음으로 셀레네의 축복이 나왔습니다. 셀레네는 기존의 다른 신들의 축복과는 조금 다른 비술이라는 이름의 기술을 주는데요. 저는 아직도 이거 잘 못 쓰겠습니다. 두 번째로 헤파이스토스의 축복이 나왔네요. 보통 두 번째에 있는 축복을 선택했었는데 강제로 선택해야 하는 스킬이지만 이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오. 다음으로 나온 아프로디테의 축복은 다 무난하게 쓸 수 있기도 했고 본래 자주 선택하던 스킬이어서 딱히 이게 페널티가 들어가는 건지 모르겠다고 생각하고 있을 무렵 드디어 좀 있어 보이는 축복을 제안받았는데 입이 방정이라고 하필이면 제가 선택해야 하는 축복의 등급이 낮게 나왔네요. 보통 첫 번째가 제일 좋은 거 아닌가요? 나한테 왜 그래? 하지만 신이 주는 축복인데 등급에 귀천이 있을 순 없겠죠? 낮은 등급의 스킬만으로도 충분히 생존할 수 아무래도 무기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는다지만 저는 장인이 아니니까 마구 도구 탓을 하며 즉시 무기를 바꿔줍니다. 이번엔 포세이돈의 축복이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시작부터 느낌이 좋다고 생각하기 무섭게 가뭄이 왔습니다. 중후반까지 계속되는 재화보상에 지쳐갈 무렵 단비처럼 내린 헤파이스토스의 축복. 아까는 기술 폭발이더니 이번엔 기본 공격 폭발이네요. 스테이지를 밀다 보면 가끔 특별한 만남이 기다리고 있는데 거미 형상을 한 아라크네는 본인이 짠 비단으로 만든 옷을 한 벌 선택하라고 합니다. 옷을 살 때는 정말 신중하게 선택해야 하는데 퍼스널 컬러고 뭐고 선택권이 없는 저는 첫 번째 옷을 울며 겨자 먹기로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지금껏 마나 회복 버프는 거의 받은 적이 없는데 이 무슨 운명의 장난인지 다음으로 받아야 하는 축복도 마나 회복입니다. 마나도 쓸 이유를 줘야 쓸 텐데 수요는 없고 공급만 넘치는 상황. 먹지 못하는 무한리필집에 온 것처럼 마나는 넘치지만 쓸만한 공격은 하나도 갖지 못한 채 버티다 결국 끝나고 말았습니다. 이후에도 한 번 더 도전을 해봤지만 딱히 이렇다 할 차이를 느끼지 못했고 오히려 게임의 재미만 더 떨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선택이 필수인 게임에서 선택을 포기하는 이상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저는 선택의 자유만 버렸는데 생각보다 많은 걸 같이 버리게 된 것 같네요. 다양한 스킬을 체험해보고 싶으면 자발적으로 밸런스 맞춰서 루트를 짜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